잠깐.
아, 왜?
아, 말하고 챙겨야지.
아, 하지 마라.
너 지금. <laughs>
하지 마라.
너 피리 꿈나무다.
하지 말라고.
<laughs> 오늘 어디로 가는데요?
오늘 감성돔 잡으러.
어디로 가시는데요?
마누라가 감성돔 먹고 싶다 하니까 내가 자연산 감성돔을 위해서 고기를 잡으러 가는 거지.
응. 어디? 시장? 수산물 시장?
아니, 낚시.
어디 가는데?
있다, 그 확률 좋은 데 있다.
아, 잠깐만. 이거는 갯벌 준비 아니잖아.
아, 갯바위 못 가.
왜?
신발이 떨어졌어.
수작 부리지 마라.
아, 진짜다.
뭐 신발이 떨어져.
아, 진짜다.
뭐 저번까지만 멀쩡하던 신발이 왜 떨어지는데?
저번에 갯바위 갔다가 터지더라.
뭘 터져?
오늘은 원래 진짜
갯바위에서 잡아서 마누라한테 회를 떠주려 했는데
어쩔 수 없이 선외기 간 거다.
수작 부리지 마, 진짜.
아, 진짜 내가 보여줄게.
아, 뭘 보여줘?
진짜 보여줄게. 있어봐.
아, 뭘까?
카메라 끄고 있어봐. 내 차에 갔다 온다. 아니, 카메라 끄고 있으라니까. 야, 봐, 봐봐.
뭐?
봐봐, 봐봐, 봐봐.
진짜, 아이고, 진짜.
아, 봐봐, 진짜 봐봐. 내가 어떻게 낚시했는지 봐라.
뭐? 뭔데?
터지가지고 이 찍찍이 붙여가지고 이래 낚시했다고 봐라.
뭘 터져? 어.
이 와이어 다 터졌다고 봐봐.
수상하다.
뭘 수상해. 신지를 못하는데.
일부러 이랬다.
아니, 뭐 일부러 내가 와이어를.
아, 약간 이 수상한데 이게 이상하다. 에이, 이거 손으로 다 뜯었잖아.
아니다.
주문하라, 빨리.
봐라. 내 이거 신발 이거 신을 수 있을 때까지 어쩔 수 없이 갯바위 못 가는 거다.
<laughs> 주문하라고.
내 놔두온디?
아, 주문해.
안 돼.
어, 사달란 말이가.
어쩔 수 없이 못 가는 거라니까.
아, 진짜 막 선외기 가고 싶어가지고 아주 그냥.
아니, 어쩔 수 없잖아.
와, 진짜.
안전장구 없이 갯바위 가면 안 돼. 안 돼.
저 수작 부린다, 저.
빨리 해줘.
뭐, 뭘 해줘.
빨리.
뭘. <laughs> 난 몰라.
빨리.
나는 끌래, 끌래. 아, 끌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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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래.
아, 콜롬보 낚시방 해주세요. 콜롬보 낚시. 자, 시장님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 콜롬버스입니다. 저번 주에 선외기 와가지고 저 옆에서 마리수 하는 거 보고 내가 오늘 친구를 꼬시지. 저기 여기 아픈 친구 하면 더 데리고 왔거든. 오늘은 제가 마리수 해가지고 마무리 하는 걸 딱 보여드릴 건데 지금부터 낚시를 바로 시작했습니다. 원래는 막 카메라 켜가지고 채비가 어떠니, 오늘 무슨 낚싯대를 쓸 거니, 뭐 카고가 몇 톤이 안 합니다. 저번에 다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고기 잡는 것만 딱 보여드릴 겁니다. 오늘 분량이 이제 펌핑하고 랜딩하고 그 장면만 오늘 딱 나올 수도 있습니다. 그러려고 내가 요 다시 왔거든. 사실은 원래 갯바위를 갈라 했는데
이 신발 터지다 아닙니까? 이 갯바위 신발 없이 갯바위를 갈 수가 없잖아. 이 안전상의 이유로. 어쩔 수 없이 촬영은 해야겠고 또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이 업로드는 또 해야겠고.
진짜 어쩔 수 없이 할 수 없이 내 선외기 온 겁니다. 네, 낚시 시작합니다. 선외기 콜롬버스 알고 내가 신발이 뜯어져 가지고 여기 선외기로 온 거라고. 뭘 일부러 터져. 내가 신다가 어떻게 된 거지. 세팅하고 뵙겠습니다, 시장님들. 안녕.
자, 시청자들, 이렇게 세팅은 다 돼 있으니까 우리 요 카고 할 때는 요 필수 조류 삭 조류 보이죠? 앞으로 쫙 나가는 거 보이죠? 저번보다 조류가 훨씬 좋다. 밑밥은 아닌데 요 입질을 봐야 되는데 이 앞에 태양이 있거든. 시장님, 태양이 입질을 놓칠 수도 있는데 뭐 카고 입질을 이렇게 쭉 시원한 입질이 오기 때문에 뭐 입질을 놓치는 뭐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. 시장님, 물이 좋으니까 조만간 감시 딱 한 마리 보여드릴게요. 아침에 딱 보여드리고 점심에 한번 보여드리고 철수 직전에 한 세 마리 보여드리고. 낚싯대 세팅 좋고 조류 좋고 미끼 좋고 밑밥 좋고 배 좋고 아픈 게 하나 있었네, 시장님들.
똥개 있고.
제일 중요한 게 있네. 큰일 났네. 자, 시장님들, 요 두 대 던져놓은 지가 한 십몇 분 됐거든. 걷어가지고 카고도 좀 갈아주고 요 옥수수가 없어졌는가 안 없어졌는가 한번 보고, 또 요즘에 크릴이 잘 된다 해갖고 이렇게 크릴도 준비해놨거든. 만약에 옥수수가 살아있다 그러면 이제 크릴을 넣어가지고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장님들. 자, 뽑아가지고 삭 삭 카고를 이렇게 털어내고, 이 카고를 털어내는 이 과정에서 또 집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카고를 올릴 때는 이렇게 탁 털어내고. 듣고 있나 친구야?
듣고 있다 해라.
그래, 듣고 있으면 무슨 반응이라도 좀 해라.
진지하게 듣고 있다.
그래, 내 선배 모드로 딱 방송해가지고 고기 잡는 거 봤지?
봤지, 봤지.
그래. 자, 시장님들, 옥수수 끼워놨는데 옥수수 살아오거든, 시장님들. 그러면은 우리 하이브리드로 옥수수 하나 딱 끼워놓고 크릴 삭. 원투 칠 때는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끼우면은 크릴이 좀 오래 살아있으니까 머리에서 꼬리 쪽으로 삭, 삭. 자, 이렇게 하이브리드 채비로 가겠습니다. 카고도 이렇게 푸짐하게 딱 넣어가지고, 자, 깔끔한 거 좋아하니까 정리 한번 싹 해주고, 또 청결해야 되니까 손 한번 싹 닦아주고, 그래가지고 낚시대를 딱 들어주고 줄을 싹 감아주고 이 카고를 똥기 쪽으로 싹 해가지고 감시온다! 정확하다. 그래가지고 싹 내려주는 거죠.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거 다 내려갔죠? 이러면 다 내려갔죠? 탁 닫고 카고를 한번 싹 털어주는 거야. 탁 털어주고 감아가지고 텐션 잡고 거치 탁. 그리고 입질 딱 기다리면 됩니다. 자, 요 나머지 한 개도 싹 해주고 감시온다! 거치 싹 됐어. 딱 요래 있죠? 기다리면 돼. 이제 기다려 봅시다. 자, 10시 반 촬영 시작. 자, 시장님들, 현재 시간 10시 반. 여기 우리 몇 시에 왔노, 친구야?
우리 여기 6시에 왔지.
6시에 왔나? 자, 4시간 반째 지금 아야 하고 있습니다. 우리 친구 때문에.
왜 내 때문인데?
네가 옆에 있어서 고기가 안 온다고.
이 말 듣고 여기 왔다 이거.
맞나? 아, 임마 전화 온다. 아, 니 아이가.
아, 아니다.
시안들, 우리 친구 때문에 기분 나빠가지고 들물에 낚시 안 합니다. 들물 때 뵙겠습니다, 시안들. 안녕. 와, 시안님들, 감시, 감시, 감시. 이 카메라 끄면은 또 이래 되는데, 내 이제부터 카메라 킵니다. 이제 카메라 안 끕니다. 요 감시 봤죠? 아사, 잘 안 들어지노. 자, 시안들, 요 감시 보시고 제가 카메라 켜고 뵙겠습니다. 들물자리 성공. 자, 2시 반 촬영 시작. 자, 시안들, 지금 중들물인데 곳곳에서 입질이 빵빵 터지고 있어. 옆에 배에서. 와, 또 옆배에서 이만큼 나왔네. 맨날 옆배에서 이만큼 나오네. 내 또 와야 된다, 이거 이러면은. 자, 시장님들, 다시 왔습니다. 다시. 맨날 어장을 잡으면 옆에서 나오고, 또 잡으면 옆에서 나오고. 다시 갑니다. 다시. 예, 안녕하세요. 자, 시장님들 반갑습니다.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. 이 새벽같이 나와가지고 오자마자 이 캐스팅을 바로 했는데, 제가 이때까지 선외기에서 이 낱마리만 하고 고기를 잘 못 잡고 이 이유를 오늘 찾았어. 오늘 이 카메라 세팅 전에 이걸 던져놨는데 벌써 입질을 두 번 받았거든, 시장님들. 두 번 받았는데 두 마리 전부 다 감식이라. 그래서 여기 요 밑에 내가 담아놨어. 오늘은 요 어장에서 내가 마리수를 한다. 벌써 신호탄이 두 방이 울렸다. 그 보여드리고 이제 바로 낚시 시작할 겁니다. 다 보여드릴게요, 시장님들. 딴딴 따다단 싹. 그리고 감시 보이죠? 감시 벌써 두 마리나 잡아놨어. 좋다. 자, 오늘 진짜 마리수 갑니다, 시장님들. 오케이, 오늘 앵글 좋고 오늘 모든 게 좋네. 모든 게 좋아. 자, 밑밥도 시작 봐요. 급해가지고 요 부어 써야 되는데 봉다리 그대로 썼어. 고기 잡고 싶어가지고. 시장님들, 근데 오늘 이렇게 카고도 집에서 만들어 왔거든. 이 플라스틱 카고가 25호밖에 없더라고. 그래서 요 안에 30호로 튜닝 싹 해가지고 요 봉돌도 좋은 거 싹 넣어가지고 탁 만들었어. 탁 만들어가지고 오늘 캐스팅을 두 개 해놨는데 두 마리가 벌써 잡혀있다 이거죠. 아침 물 때 두 마리 입질은 전부 다 옥수수로 받았습니다. 싹 놔두고 요 배 위에 옥수수를 싹 올려가지고 이 바다로 옥수수 향이 싹 가게끔 유인을 하는 거죠. 아, 똑똑하다. 완벽하다. 이 카고 낚시가 은근히 바빠. 킬 때는 요 밑밥을 탁 담아줘야 돼. 요래 요래 싹 싹, 요래 싹 싹, 아싸. 자, 너는 대기. 이때까지 카메라 끄고 입질을 다 받아가지고
입질부터 랜딩까지 풀로 제가 보여드릴 그 기회가 없었는데 오늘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느낌이.
심하게 됩니다. 오늘 감이 좋다. 우리 마누라 해먹고 싶다 했는데 오늘 해먹을 수 있겠네. 아씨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시청자님들, 이 환경이 좀 바뀌었죠. 여기는 어디냐면 이제 풍화리 카고 포인트에서 약간 상급자, 이 뭐 고기나 실력 이 상급자가 아니고 시청자님들, 지금 울렁울렁하는 게 보이죠? 여기는 엄청 날이 좋을 때 와도 어느 정도 너울이 있는, 하지만 한 번 물면 씨알이 엄청 큰 그런 포인트입니다. 제가 이 철끝발이 제 개끝발이라고 저 앞에 포인트에서 딱 카메라 설치하기 전에 한 5분? 5분 전에 두 마리를 바로 끌어올렸거든요, 시청자님들. 근데 그 뒤에 이제
입질 들어가고 랜딩하고 이걸 한 번에 다 보여드리려 했는데.
초들물 이후로 고기가 안 물더라고 시장님들. 그래서 강수를 뒀지. 아, 마리수는 여기 어창에 있는 고기로 보여드리고, 대물 랜딩 쫙, 대물은 낚싯대를 완전 쫙 쫙 들어가거든. 그런 거 멋진 거 한번 보여드리고 큰 고기를 한번 보여드리고, 자, 그렇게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들. 여기저기서 감시가 계속 올라오네. 속상하게 또 카고를 갈 때가 왔는가. 아, 이 손톱이 아프네 이제. 감시 없나. 자, 딱 올리고. 아, 저 또 왔다. 나 왜 안 오노? 이리 열심히 카고로 갈아주고 있는데 나쁜 친구가. 이거 옥수수가 없는데 입질인가? 나에게도 희망이 오는 건가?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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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. 감시 없나? 한 마리만 물자 친구야. 시장님들 안되겠어. 옆에 계속 올라온다. 와, 더블 히트하고 막 이런다. 와, 와, 이 심하네 진짜. 아, 물량제 갑시다. 물량제. 한 대 더 피자. 안되겠다. 오케이, 세 대. 세 대로 운영을 합시다. 세 대. 끝났다는 거. 낚싯대 세 대다. 감시없다. 오케이. 아, 친구들이 반응을 안 하네. 반응을 안 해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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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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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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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입질. 저 보이죠? 꾹꾹 하는 거 보이죠? 꾹꾹 하는 거 보이죠? 입질 맞다. 입질이다, 이거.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크다, 크다, 크다. 우와. 자, 꾹꾹 하죠. 와, 한 대 피기 잘했네. 자, 내 보여드린다 했죠? 자, 입질부터 랜딩까지 딱 고기까지. 자, 왔습니다. 이야, 드디어, 드디어 한 마리를 했네. 우리 친구 묵직하다, 친구야. 반갑다, 친구야. 야, 나. 우와, 이 사이즈 좋은데? 꾹꾹 간다, 꾹꾹 간다. 다다다다. 반갑다, 친구야. 오, 세상에, 우와. 오자다. 자, 엄청 크죠? 그래, 이런 거 잡아야 돼. 아야야야. 오자 친구, 오자 친구, 오자 친구. 오자 친구 다 왔다, 오자 친구. 하, 시간들.
오자 친구 갔다, 씨. 갔다, 갔다. 떼치기 타면 안 돼. 다시 갔다. 우리 오자 친구, 오자 친구. 아, 힘들어. 자, 시장들. 오자 친구, 오자 친구, 오자 친구, 오자 친구, 오자 친구. 우와. 오자 친구. 오자 친구, 시장들. 오자 친구, 오자 친구, 오자 친구. 아, 역시 우리 카고 친구는 배신을 안 합니다, 시장들. 오자사! 아, 치긴다. 그래. 고맙다, 친구야. 오자 친구야. 들어가자. 이야. 시장들, 제가 좀 심하게 좋아하긴 했는데 다시 안정을 찾고 낚시를 합시다. 이 기다림 끝에 낙이 오네. 좋다. 뭔가 신난다. 자, 입질 보여드리죠, 시장들. 낚싯대 훅 하는 거. 이거 보여드린 것만 해도 이제 오늘 영상은 네, 할 일 다 했다. 됐다. 시장들, 한 마리 잡고 2시간 동안 진짜 열심히 했는데 안 오네. 옆에는 잘 오는데 또 옆에는 많이 잡고 나는 또 한 마리네. 그래도 오늘은 한 마리가 크니까 집에 가가지고 오늘 먹방 하러 갑시다. 먹방. 우리 마누라 해먹고 싶다 했거든. 오늘 막 자신감 있게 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시장님. 자, 집에 가서 뵙겠습니다. 안녕. 자, 시장들, 이 항구에 들어왔는데 집에 가기 전에 계측을 한번 하고 가야지. 이거 오자가 들어있으니까 오자가 넘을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또 설레.
아, 진짜로 이거 무조건 넘는다 이거. 이 계측하고 우리 집에 갑시다. 계측하러 갑시다. 계측하러. 딴딴 따다단.
뭐 우짜 잡고 세 마리나 잡았노?
마음 먹고 가면 잡죠. 오늘 내가 잡겠다 하고 갔으니까.
콜롬버스 세 마리 잡았다 뭐 이거 거짓말을 할게.
옆에 7마리 또 잡던데 또 상처받고 왔네. 자, 시장님, 계측합니다. 계측. 봐요.
47, 8 본다.
딴딴 따다단.
47, 8 본다.
아!
그래도 갯바위콜롬버스 세 마리 잡았다 그러면 누가 믿겠나 이거.
야, 이 정도면 대박인데. 시장님들, 딱 내가 오늘 이거 혼자 탔습니다. 혼자. 보이죠? 혼자 딱 3마리. 우리 3마리면 타작이니까 저거 들고 집에 가겠습니다. 오늘 성공적이다. 한번 보여줄까?
응.
따다다다다. 봐봐, 엄청 크지?
시안아, 만져봐봐. 어때?
엄청 매끌매끌.
어. 아.
아빠 물 바다에 다 튀었지?
아, 그래서 엄마가 아빠 혼냈지. 자, 이제 그만 찍고 빨리 이거 닦아줘.
아빠.
나 요리해야 돼. 빨리 닦아줘.
왜? 먹고 싶으면 말해, 항상 좀.
1년 행사다, 1년 행사.
아니, 내가 안 가져와서 그렇지. 먹고 싶을 때 항상 말해.
행사다, 행사.
아니, 항상 말하면 들고 온다니까.
몇 년 만에 먹어보는 거고.
뭘 믿는 말이야.
내가 감성돔 먹고 싶다고 갈 때마다 얘기했는데
이번처럼 강력하게 말을 했어야지.
왜 강력하게 얘기해요?
그럼 내가 잡았지.
장인이네, 장인.
당연하지. 내가 다 할 줄 안다고 줘. 고기도 다 잡을 줄 알고, 회도 다 뜰 줄 알고. 가까이 찍어.
어디?
이거 가까이 찍어봐.
뭐를?
아삭한다. 이걸 찍으라고.
아, 이거 아니가.
이거 아삭한디 빨리 들으리. 조용히 해리.
아삭.
아니, 입으로 안 해도 아삭한다고. 봐봐.
알았다. 아삭.
아, 진짜 금방 아삭 났다고.
알았다, 알았다. 이럴 찍는 거 맞나?
아, 이제 가. 따다다다따 따다다다다다. 자, 빨리 먹어봐.
먹어봐야 되나?
어, 그래.
너무 맛있겠다. 어떡하노.
내가 잡은 거라고. 빨리 먹어봐. 자, 이 뱃살부터 먹어야지.
뭐 먼저 먹어야 되는데? 뱃살이 뭔데?
뱃살 싹 싹 됐어. 어때?
어?
맛있지? 맛있지?
미쳤다. 미쳤다.
맛있지? 내가 잡은 거라고. 아삭아삭하지? 싹. 오케이.
어?
맛있지? 쫄깃쫄깃하지? 아삭아삭하고 초밥 싹. 오케이.
응?
어때? 맛있나?
진짜 맛있다.
맛있다고? 자, 시청자님들, 엄청난 이 성공적인 낚시를 마치고 저는 이제 좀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많이 아프네요. 이런 성공적인 영상이 있나?
수고했다.
아, 약간 맛있네.
진짜 맛있다니까?
자, 나 먹고 잘게요. 안녕.